안녕하십니까, 대한양봉입니다. 벌써 7월 1일이죠. 꿀탄이라고 많은 양봉 농가가 고생하셨고 벌도 고생을 했죠. 근데 꿀을 따왔기 때문에 이제 벌이 열심히 일한 꿀을 우리가 채취를 했기 때문에 벌들한테 보상해 줄 때입니다. 그게 사양 관리죠. 설탕물을 해서 좀 보상을 해주는 것이 지금 시기죠. 이제 7월 1일 또 분봉도 내고 다음 주부터 장마, 긴 장마가 또 시작이 되고 막 폭우가 쏟아지고 태풍도 좀 온다고 그래요. 가장 중요한 게 먹이입니다. 분봉군이 먹이가 없으면 장마 때 굶어 죽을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양을 좀 해줘야 되는데, 사양을 해주는 게 한 번에 약군에다가 이제 두 매, 세 매 이렇게 해가지고 분봉을 해서 왕이 교미 갔다 와 산란을 시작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사양을 너무 많이 부숴주게 되면, 한 번에 사양을 너무 많이 부숴주게 되면 벌이 못 물고 가서 빠져 죽게 됩니다. 그래서 사양은 소량으로 자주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양봉을 지금은 군수가 많이 늘어서 어떻게 대농이 됐지만 저도 처음 했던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대농들은 장비가 좋고 설탕 타는 기계도 있고 이래서 그냥 설탕 넣고 타버리면 되는데, 소농은 팀이나 부업이나 이렇게 소농으로 하신 분들은 그런 기계를 사기도 그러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 했을 때 이런 말통에 1대1로 설탕을 타라고 그러니까 물 반말 붓고 설탕 한 포를 여기다가 따갖고 붓습니다. 그러면은 가득 되죠. 물이 반말이고 설탕이 한 포 들어가면 한 마리 됩니다. 한 마리 딱 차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런 나무 같은 걸로 젓습니다. 초보가 가장 1단계 하는 행동입니다. 저도 몇 통 안 되니까 이 한 말만 있으면 되니까 이놈을 갖다가 막 이렇게 젓어요. 근데 설탕이 잘 안 녹습니다. 또 젓다가 놔둬버리면 설탕 여기 고여갖고 나중에는 젖어지도 않아요. 너무 딱딱하니 굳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고생을 엄청나게 합니다. 긁어도 긁어지지도 않아. 아마 공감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설탕을 타면 이걸 젖어가지고 풀릴 때까지 젖어야 돼요.
그러면 손이 부릉 틉니다. 손이 아주 부릉 틀 정도로 이렇게 한참을 젓어야 돼요. 한참을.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음 단계는 넓은 다라를 갖다 놓고 거기다 물을 말통에다 따라서 기준치 붓고 설탕 한 포 이어서 이제 조금 넓은 삽 이렇게 앞에가 좀 넓은 거 있잖아요. 이걸로 쳐서 이제 이러면은 조금 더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좀 힘들죠. 이렇게 해서 설탕을 타가지고 벌에게 사양을 한 적이 많습니다. 초창기에. 아마 심이나 부업 양봉 매통 가지고 하신 분들은 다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농사를 지어봐도요, 대농은 오히려 일이 없습니다. 모든 게 기계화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근데 소농은 힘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도 더 많고 더 힘듭니다. 소농들은. 양봉도 마찬가지예요. 적게 키우는 게 일이 없는 것 같아도 이런 설탕 하나 타는 것부터 손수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더라는 거예요. 처음에 해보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용해기를 사용을 한번 용해기를 사용합니다. 소농가를 위한 설탕을 녹여주는 용해기 겸 꿀을 걸러주고 소분해주는 기계. 이게 대한양봉에서 나오는 겁니다. 어디서 나와요?
대한양봉.
대한양봉. 세 말 반입니다. 세 말 반. 그렇게 한 50군, 많게는 100군, 100군 한 두세 번 타면 되겠죠. 그분들이 사용하기가 딱 좋은 양입니다. 설탕을 한 말만 타게 된다고 하면 물을 반만만 담아서 붓습니다. 그리고 설탕을 한 포를 붓고 돌려놓으면 30분이면 설탕이 다 녹아가지고 전부 용해가 돼 있습니다. 조금 더 타실 분, 벌이 좀 더 많아가지고 더 타실 분은 물 한 말, 그 다음에 설탕 두 포, 그러면 1대1이 됩니다. 월동 사양을 할 때는 1대1로 하시고 지금 날씨가 더울 때는 물을 조금 더 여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게 최대 용량이 물 한 말 반, 그 다음에 설탕 3포, 그러면은 딱 여기까지 찹니다. 그러면 전부 딸면은 세 말, 이거 말통으로 세 말 반이 나옵니다. 최대 용량입니다.
세 말 반을 타고 싶으면은 물 한 말 반에 설탕 3포 타가지고 전기를 꼽아 놓으면 자기가 회전되면서 어때요? 30분이나 많게는 1시간이면 완전히 설탕이 녹아 있습니다. 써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설탕이 완전히 녹아 있죠. 지 혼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 놓습니다. 벌이 못 들어가게. 그리고 일하다 오셔요. 오시면 설탕이 녹아 있죠. 그런 말통으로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밸브를 틀게 되면 이렇게 설탕물이 나오죠. 자, 이렇게 설탕물은 이렇게 막 타가지고 바로 꿀벌에게 주는 것보다 이것을 한 일주일, 많게는 한 보름 숙성을 시켜서 주게 되면 약간 설탕에 야, 좀 신내가 난다. 이 신내가 나는 숙성된 설탕물이 벌한테 좋고 오히려 벌들이 잘 먹습니다. 그래서 타가지고 바로 주는 것보다는 한 5일, 10일 이렇게 숙성을 시켜가지고 이대로 놔두면 숙성이 되죠. 숙성을 시켜서 주는 것이 벌한테 건강합니다. 그리고 설탕하고 물하고 타고 소금, 모든 동물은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말에 보통 한 주먹 정도 저는 넣습니다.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또 약재도 많이 넣죠. 약재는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하고 꼭 약재를 넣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필수는 아니고 후미들비, 병 예방을 하기 위해서 후미들비를 넣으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옥시마이신도 타서 사양을 하신 분도 있고, 또 영양제 좋은 것들 많이 나오죠. 그런 걸 타가지고 사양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용해기 겸 소분기, 소농가를 위해서 저렴하고 편리한. 그 다음에 꿀 처리 돼가지고 꿀을 땄을 때 이 말에다가 소농가는 한 말, 두 말, 세 말 이렇게 꿀을 따지 않습니까? 이것을 이 병에 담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 병에. 예를 들어서 숙성꿀을 땄는데 이 병에 담아야 하는데 안 담아져요. 그래서 꿀을 여기다 붓습니다.
자, 이게 망이 있습니다. 거름망. 여기다 넣으시고요. 어이구, 허리야. 뭔데 이렇게 많이 따랐다냐. 자, 꿀을 따랐습니다. 그러면 망에 꿀이 걸러지죠. 깨끗하게 걸러집니다. 그러면 소분하실 때, 큰 통에서 작은 통으로 꿀을 담을 때, 자, 이렇게 해서 소분용으로 쓰시면 너무 좋습니다. 소분. 자, 구입은 대한양봉 어디 홈페이지? 쇼핑몰? 대한양봉 치면 되나?
네, 네이버에 대한양봉 검색하시면 돼요.
네이버에 대한양봉 치시면 쇼핑몰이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 보니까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한양봉에 아마 전화하면 가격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용해기 겸 소분기 이상입니다.